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사일 토요일 아침이에요. 어, 밤새 언제부터 비가 왔는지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비가 와 있네요. 아이들이 지금 요 밖에 거리대 아이들은 비를 다 맞은 상태고요. 어, 일기예보를 보니까 원래 오늘 비 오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제가 그저께 어, 선반 여기 이렇게 선반 아이들은 음, 물을 줬었고, 요 아이들은 이제 토요일 날 오는 비를 맞으려고 물을 안 준 상태인데, 음, 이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 지금은 비가 그쳐 있고 조금 이따 점심 때 비가 잠깐 또 오고 저녁에 또 조금, 음, 많은 양의 비가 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아, 오늘은 되게 바람이 선선해가지고 제가 베란다에 지금, 어, 외투를 하나 걸쳐 입고 나왔어요. 어, 오늘은 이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다른 걸 보여드리려고요. 자, 걔가 여기 방충망을 닫고요. 자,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이쪽으로 돌려서 짠! <laughs> 자, 여기가 저희 이제 베란다예요. 베란다. 이렇게 돌리면 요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이쪽 한쪽 벽면. 자, 여기에 새로운 물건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짠! 요게 뭐냐면요. 제가 이쪽 벽면이 원래 이제 다른 선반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음, 이렇게 다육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잡동사니들을 거기다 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 음, 이제 겨울에 이제 밖에 있는 아이들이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리, 아, 이제 정리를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를 싹 치웠어요. 그리고 한쪽 벽면이 비길래 여기다가 제가 예쁜 이제 선반을 걸어가지고, 어, 포토존처럼 이렇게 다육이 쇼츠도 찍고 이럴 때 좀 쓰게 여기다 예쁘게 꾸며야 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어, 얼마 전부터 생각을 계속 했는데 여름에는 더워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제 저희 남편한테, 어, 내가 여기를 이런 용도로 사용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우리 <laughs> 남편이 여기에 맞게 또 요렇게 아크릴로 이거 화분, 제가 화분을 좋아하잖아요. 화분 여기 정리대로 쓰라고 이걸 이렇게 어젯밤에 싸갖고 왔잖아요. <laughs> 아이고 고마워라. 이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다 둥글려 가지고 여기, 여기는 이제 제가 쇼츠 찍고 막 그럴 거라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저는 여기다 벽선반을 생각을 했어요. 여기다가, 아, 그리고 이거 뒤에 있잖아요. 요거, 요것도 제가 붙인 거예요. 이거 인터넷으로. 이게 다이소 가니까 쬐까만 거 요렇게 조그만 몇 센치인지 모르겠는데 쬐까만 게 오 센, 오천 원? 오천 원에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여기 한쪽 벽면을 채우려면 엄청 많이 들어가겠는 거예요. 그랬는데 요거 인터넷으로 이제 뒤지다 보니까 요게 한 롤에 요게 딱 하나 샀거든요. 요게 만 원대였나 이만 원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이만 원, 기억이 정확하게는 안 나는데 아무튼 사다가 이 뒤에 요거를 이제 제가 붙여보고, 그리고 자, 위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여기에 지금 제가 이거 제가 이십, 이십 년, 저, 이십, 저희 첫째 딸이 스물두 살이거든요. 어, 그 아이 뱃속에 있을 때일 것 같아요. 제가 신혼 때죠. 신혼 때 태교로 떴던 건데 이거를 신혼집에서 썼다가 이제 집을 이사하면서 이사 다니면서 마땅한 데가 없어서 계속 이제 이거를 새로 이제 손으로 뜬 거라 버리질 못하고 이걸 갖고 있다가 어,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거를 꺼내다가 이렇게 걸었는데, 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뒤에서 볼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는 뭐를 꾸밀까. 그래서 일단 이제 벽을 붙였어요. 벽을 붙이고, 그리고 요게 컵받침이에요, 원래. 근데 요거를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거 이렇게 세 개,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요거는 샀어요. 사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붙여봤는데, 원래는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걸을 생각은 없었는데 한번 해봤고, 음, 어, 주제가 자꾸 딴 데로 빗나가네요. 어, 그래서 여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저희 남편이 또 이렇게 멋지게 아주 완전 사이즈 딱이죠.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이, 없이 이렇게, 음, 짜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저희 지금 밑에는 장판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인터넷으로 시켜가지고 장판을 깔아놓은 상태예요. 제가 여기를 하도 들락날락 거리니까 신발 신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해서 저는 그냥, 어, 편안하게 다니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장판을 제가 저 오린 거 삐뚤삐뚤 오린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깔아놓고 저는 쓰거든요. 이게 저는 편해서. 근데 대신에 이제 다육이 물을 여기서 막 호스로, 음, 줄 수 없다는 거, 그게 이제 제일 아쉬운 점이 딱 하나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음, 아크릴 선반을 이거 화분, 화분 용도, 화분 용도 지금 여기 제가 빈 화분들 몇 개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놨죠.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진열 예쁘게 해보라고 이렇게 짜가지고 또 갖다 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보면은 지금 이게 정면에서 보여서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옆에서 보면 맨 윗단이 이만큼 높고요. 그 다음에 쑥 들어가서 요게 피라미드식으로 이렇게 옆에서 보면 보이시죠? 피라미드식으로 얘가 이렇게 밑으로 안정감 있게 밑으로는 더 앞으로 나오고, 그래서 요 앞에 요 맨 밑에 요 선반 넓이랑 맨 위에 단, 맨 위에 단 이거랑 똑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쑥 들어가서 얇게 해가지고 다시 옆으로 이렇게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졌다가 저를 또 짠 하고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어, 이 아이를 찍어보고 싶어서, 그렇잖아도 제가 지난주에 그, 그 자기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그거 화분 언박싱도 안 했거든요. 여기, 여기가 자기야에서 사온 거예요. 근데 요거 언박싱 안 해가지고, 어, 이호, 이호님들이 언박싱 다음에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하려고 했는데, 음, 요거, 이 선반이랑 같이, 네, 같이 다 한꺼번에 묶어서 언박싱을 요렇게 신고를 합니다. 음, 요거는, 요거는 예전에 제가 어, 이렇게 언박싱 할 때 이렇게 예쁘게 놓을 요거 조그만 거 하나 짜달라고 해서 요거는 제가 쓰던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한번 그냥 이렇게 놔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니고 요거는 따로예요. 요거는 움직이는 애예요. 얘는 따로고 여기다가 이렇게 일렬로 쪼르륵 놓을까 하다가, 음, 요번에 요거 자기야에서 요 인형 세트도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여기 벽선반에, 아니 여기다가 벽에다가 선반을 일자 선반을 하나 걸고 요런 요런 것들을 이렇게 쪼로록 장식을 한번 해볼까. 그래서 벽에다가 이제 요런 소품들을 조금 사서 모아볼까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요렇게 제 생각이랑은 달라지, 달라, 다르게 요렇게 살짝 이제 요런 걸 만들어서 줬어요. 저는 벽선반 딱 딸랑 하나만 원했는데 이렇게 거대한 <laughs> 요런, 어, 또 선반이 또 저에게 왔네요. 음, 요거 너무 예쁘죠? 요게 세트에 어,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이었나? 네 개? 어, 자기야에서 요거 사왔고요. 음, 그리고 너무 주저리 주저리 길었죠. 요 화분들, 음, 제가 요거는 육천 원씩 주었어요. 이거 집에 하나 쓰는 거 있거든요. 근데 요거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 개 더 샀어요. 그리고 이제 요게 신상인가 봐요. 처음 보는 화분들이었는데 요게 좀 고가였어요. 타미? 타미 화분? 음, 예쁘더라고요. 갑자기 그날 요게 예뻐 보여가지고 요게 약간 비싸기는 했는데, 음, 고민하다가 하나 <laughs> 들어봤고요. 요거는 보석이 없는 채로 사왔는데 요것도 그날 갑자기 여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꽃향기.
근데 요거는 제가 집에 와서 어, 집에 있는 보석으로 이렇게 한번 붙여봤어요. 그리고 얘는, 얘는 가성비 좋더라고요. 얘는 만 삼천 원. 얘는 사이즈 비해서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키용. 어, 요, 요즘 들어서 요거 유튜브에서 많이들 화분 파시는데 약간씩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건 잘 아시죠? 얘는 콩분. 콩분 요거 사천 원짜리. 요거를, 음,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이게 사각형 딱 정사각 정도 되거든요. 요게 사이즈도 조그마고 해서 저희 창문 거기 틈새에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걸 언제 한번 사야지 했었는데 그날 가서 이렇게 골라왔고, 그 다음에 요거, 아, 얘 너무 예쁘죠? 얘가 콩분이에요. 요거보다도 작잖아요. 얘 작은 거 아시죠? 얘 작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작죠. 얘가 너무 디테일하게 생겨가지고 요게 프로, 프로방스 그 콩분이에요. 근데 요게 조그만 게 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밖에 못 샀어요. 너무 비, 너무 비싸죠. 근데 또 그만큼 이뻐요. 음, 그래서 요렇게 제가 이거를 종이컵보다 조금 큰 사이즈, 종이컵만한 사이즈 외에 그 소분 씻기 딱 좋은 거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어, 다섯 개 오만 원, 만 원씩 주고 샀거든요. 이 프로방스 거. 너무 좋았는데 싸게 사가지고 진짜 그건 싸게 샀던 거였어요. 너무 좋았는데 얘는 오히려 <laughs> 그 큰 것도 만 원 줬는데 이렇게 조그만 거를 만 이천 원 주고 두 개 사왔고, 그래서 저번 주에 제가 요렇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 아이들, 요 아이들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소품 여기까지 해서 자기야에서 사고요. 그리고 요거 짠. 자, 얘는 몽클 많이들 아시죠? 얘도 음. 얘가 보기보다 저는 무거워 보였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좀 두꺼워서. 근데 어 가벼워요. 가벼워요. 생각한 것보다. 요 몽클 제가 예전부터 요 얼큰이 얼굴 큰 아이 얘를 사고 싶었어요. 근데 얘는 기회가 잘 안 돼가지고 음, 조금 못 사고 있다가 어, 사봐야지 하고 이제 시켰는데 요즘에 조금 다른 얼굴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게 예전 버전이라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밖에 못 시켰어요. 두 개. 그리고 그것도 얘하고 얘하고 굽는 그 똑같은 굽는 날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디테일한 부분이 여기는 점박이가 있죠. 근데 여기는 없거든요. 여기는 없죠. 그러면 그리고 잎 모양도 약간 이제 달라요. 그래서 얘랑 얘랑 어, 다 같은 날 만드신 게 아니라 요 버전으로 한번, 요 버전으로 한번 해서 이제 얘가 재고가 남은 게 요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보면 뭐 그냥 괜찮아서 저는 요렇게 시켰고, 요 뒷모습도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뒷모습도 재고가 요것밖에 없, 거의 많이 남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개의 몽클도 한번 사봤어요. 얘도 음, 여기가 아마 육 센티미터, 지름 육 센티미터예요. 근데 저는, 음, 한 칠 센티미터 되는 거를 가장 선호하긴 하거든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이렇게 포트 하나 심기 딱 좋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제 약간 작은 듯 하긴 한데, 음, 그래도 이거 조금 작은 그, 그, 그 뭐죠? 모종 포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꽉 차게 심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얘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그리고 얘 너무 귀여워요. 요렇게, 음, 요거는, 요번에는 요렇게 제가 화분 쇼핑을 또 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이렇게 화분 진열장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다 줘가지고 저 여기다가 채우려면 저 화분 엄청 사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laughs> 아이고, 음, 너무 너무 행복한 웃음소리가 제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제 쓰던 화분들 좀 비워가지고 여기다가 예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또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음, 환절기라 감기 걸리시기 쉬운데 이때 잘 드시고, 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오늘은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서 다육이 보시며 힐링하는 그런 즐거운 주말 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